꽃이다, 세연아.
퍼레이드! 그 신나는 세계 축제 여행을 다 함께 떠나볼까요? 열정적인 삼바 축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야호! 아름다운 축제를 함께 즐겨요. 답답한 일들은 던져버리고 신나는 이 리듬에 흔들어봐요. 오늘의 축제를 함께해요. 모두 함께 party time. 신나는 삼바 리듬에 맞춰 다 함께 열정적으로 흔들어주세요. 좋아요. 자, 이번엔 모두 함께 소리 질러!
와.
Everybody sing a song. 노래 부르자. 걱정 근심 모두 다 떨쳐버리고 Everybody let me dance. 춤을 춰봐요.
입장
I believe you will see a beautiful land. 아름다운 축제를 함께 즐겨요. 답답한 일들은 던져버리고 신나는 이 리듬에 흔들어봐요. 오늘의 축제를 함께해요. 모두 함께 party time. Everybody sing a song. 노래 부르자. 걱정 근심 모두 다 떨쳐버리고 Everybody let me dance. 춤을 춰봐요. I believe you will see a beautiful land.
아름다운 축제를 함께 즐겨요. 답답한 기분 던져버리고 신나는 이 리듬에 흔들어봐요. 오늘은 축제를 함께해요. 모두 함께 party time.
가자, 가자, 가자. 아, 자기야, 여기 판다 눌러봐.
그러니까 너
아까는 홍따오기, 지금은 홍학. 어, 오백 원 뒷면에 있는 거. 두루미.
호랑이.
호랑이 아니에요?
맞아, 맞아. 간다.
호랑이가 타이거리야.
뭘 봐?
해달라 그래.
이게 보여?
아니, 오빠 안 보여, 안 보여.
별로 갔나 보다. 펭귄이 저쪽으로 갈라 그래. 미소 있다, 그지?
펭귄.
어, 뱀 있다, 뱀. 뱀, 여기 뱀 있어. 물 안에 있어, 물 안에. 보여?
뱀이다, 뱀. 뱀, 뱀, 뱀.
와, 진짜 크다.
엄마 여기 평균은, 엄마 평균 체중은 이백오 킬로그램.
자이언트래, 자이언트.
와, 너무 많다. 이게 뭐야? 앵무새도 있어.
카피바라래, 카피바라.
자고 있는 카피바라와 알파카, 그리고 나무 위를 보시면은 나무 위에서 자고 있는 나무늘보도 있습니다.
나무는
저 위에 사다리에서 자는 친구는 코아티고요.
알파카 치카 치카.
진짜 가까이 있다.
알파카 치카 치카.
근데 알파카가 갈색이네.
카스테라 먹고 좋아.
단봉낙타 두 개면 쌍봉낙타인데요. 우리 쌍봉낙타 친구들 힘이 아주 아주 좋아서 물건을 운반할 때 많은 도움을 주는 친구들이죠. 그래서 여기 봉에 안에 들어있는 게 물이 아닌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사막에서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아도 살아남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친구죠. 우리 앞에 있는 예쁜 밀레봉한테 인사해주고 헤어져볼게요. 밀레봉 안녕. 자, 오늘은 왼쪽에 있는 멋진 바위산에는 우리 바리바리 바바리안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자, 오늘 이 친구들 머리에는 뿔이, 가슴에는 가슴털이 정말 인상적이죠. 저 뿔은 모래를 퍼서 모래 목욕을 할 때 사용을 하고요. 가슴털은 모래바람이 불었을 때 입과 코를 숨겨 저희처럼 이렇게 마스크처럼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친구예요. 자, 이제 오늘은 반대편도 한번 봐볼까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양 무플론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다 자라도 키가 약 가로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아주 작고 귀여운 친구들이죠.
양이래, 태연아. 양이래, 양.
근데 뻔뻔한 박치기로 팡 하고 들이받는다면 그 힘이 무려 약 일 톤이나 되는 아주 굉장한 친구들입니다. 작지만 강한 양 무플라 친구들 만나봤다면 앞으로 이동을 해서 우리 특이한 털의 색을 가진 친구도 한번 만나러 가봐야겠죠. 자, 이번에 만나볼 친구 저들의 왼쪽에서 자, 우리 알파카 친구들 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알파카 친구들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아주 촘촘하고 따뜻한 털을 가지고 있고요. 일 년에는 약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의 털이 자라는데요. 스스로 털갈이를 하지 못해서 저희가 분기별로 예쁘게 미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봐주시면 앞쪽에 앉아있는 친구 아빠 알파카 초코고요. 뒤쪽에 귀여운 친구는 아들 알파카 모카라는 친구입니다. 자, 너무 귀여운 두 친구 만나봤다면 앞으로 이동해서 덩치가 조금 더 커다란 친구들을 만나러 우리 동굴 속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위험할 수 있으니 앞에 있는 손잡이 꽉 잡고서 한번. 자, 우리 동굴 속으로 들어왔는데 양옆에 그림이 움직이고 있어요. 어, 근데 백사자 타우가 저에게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누구냐? 너희 인간이 아니냐? 또 우릴 괴롭히려고 온 것이냐? 이걸 보고도 그리 말할 것이냐? 수천 년 전 우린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하지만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 우리를 괴롭히기 시작하였다. 결국 이곳 로스트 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좋다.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하지만 명심하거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아, 감사합니다. 다음 정령이 저희의 탐험을 허락해 주었네요. 폭포를 지나서 현들의 왼쪽에서 우리 아시아 코끼리 친구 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앞쪽에 있는 친구는요, 올해로 스물두 살 된 여자친구 하티라는 친구예요. 자, 근데 우리 하티, 우리 엄청나게 밥을 많이 먹기로 유명한데요. 우리 하루에 먹어치우는 풀의 양은 무려 약 백 킬로그램 넘었고요. 우리 혼자서 똥을 약 오십 킬로그램 싸요. 자, 코끼리 친구들 또 코를 통해서 밥을 먹는 친구들이잖아요. 저 코가 뼈가 아닌 약 십오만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밑에는 돌기가 있어서 아주 작은 강낭콩도 주워 먹을 수 있고요. 엄청 커다란 통나무도 한 번에 들어올릴 수 있는 아주 굉장한 친구죠. 자, 이루어져 있어서요. 걸을 때 발소리가 나지 않는 친구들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하티한테 인사해주고서 다음 친구 한번 만나러 가볼게요. 하티 안녕. 자, 제가 계속해서 만나볼 코끼리는요, 아주 굉장한 능력을 가진 코끼리입니다.
우와, 진짜 크다.
자, 우리 밴드를 왼쪽에서, 자, 이 친구 바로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는 코끼리, 우리 코식이 친구예요.
우와, 우와, 진짜 커.
우리 코식이 아주 유명해서 티비 동물농장에도 출연한 친구인데요. 어떻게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느냐? 바로 코를 입안으로 똘똘 말아 넣어서 사람의 입모양과 비슷하게 만든 후에 휘파람 불듯이 바람을 후 하고 불어서 좋아, 안녕 등의 일곱 가지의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는 기네스북에도 등재된 아주 영리한 친구죠. 자, 그럼 우리 코식이 다음으로 사랑해라는 말 배울 수 있도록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해 라고 한번 외치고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좋습니다. 다음, 다음으로 넓은 초원 사바나 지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우리 그 중에서도 여기 앞쪽에서 맛있게 밥 먹고 있는 친구 보이시나요? 네, 이 친구가 올해로 네 살 된 우리 막내 기린 그루라는 친구예요. 자, 근데 우리 그루 네 살밖에 안 됐는데 키가 아주 아주 크죠. 그 이유는요, 우리 기린 친구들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 약 백팔십 센티미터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잘, 자, 네, 우리 기린 친구들 이따가 또 가까이에서 만나보기로 하고요. 네, 오늘은 오른쪽도 한번 봐볼까요? 자, 우리 오른쪽에는 타조와 에뮤 친구들 살고 있습니다. 날지 못하는 새 중에 가장 큰 새가 우리 아래쪽에 있는 타조 친구고요. 두 번째로 큰 새가 위쪽에 있는 호주에서 온 에뮤라는 친구예요. 두 친구 모두 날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좋은 시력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으로 치면 약 이십오 점 영에 달하는 시력을 가지고 있어서요. 누구보다 적을 빨리 발견하고 빠르게 도망갈 수 있는 친구들이죠. 자, 그럼 우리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우리 강가에 사는 친구들을 한번 만나러 강지기를 따라서 쭉쭉쭉 올라가 볼게요. 자, 우리 한번 봐주시면 대원들의 왼쪽에 아래쪽을 한번 봐볼까요? 자, 우리 여기 아래쪽에 펠리컨 친구들 살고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실 거니까요. 우리 잠시 차가 멈췄을 때는 잠시 일어나서 보셔도 됩니다. 자, 우리 일어나서 우리 아래쪽에 한번 봐주세요. 자, 아래쪽에도 잘 보여요. 자, 우리 펠리컨 친구들은요, 우리 턱 아래 피부가 굉장히 잘 늘어나는 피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머금을 수 있는 물의 양은 무려 약 십이 리터나 되고요. 우리 생수병 일 리터짜리가 약 열두 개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자리에 앉아주실래요? 자, 우리 앉아주시고요. 자, 우리 강 건너 마을에 있는 친구들 만나볼게요.
아, 사자다.
우리 강 건너 마을에는요, 자, 우리 사자 친구들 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자 친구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약 열여덟 시간이나 잠을 자는 아주 잠꾸러기 친구들이죠. 근데 깨어있을 때는 사냥을 하는데요. 암컷 친구가 할까요? 수컷 친구가 할까요? 암컷 맞습니다. 우리 수컷 친구들은 보시면 갈기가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적들의 눈에 띄기 쉽기 때문에 몰이꾼 역할을 하고요. 우리 암컷 친구들이 주로 사냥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사자 친구들은 옆 동네 사파리월드 놀러가시면 보다 가까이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만나볼 친구 대원들은 오른쪽에 있네요. 우리 얼름의 친구들 살고 있습니다.
우리 평화롭게 풀을 먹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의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달리는 초원 위의 패셔니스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그 별명에 걸맞게 아주 멋진 줄무늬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우리 줄무늬 어떤 특징이 있을지 조금만 더 가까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우리 얼룩말 친구들 다리 쪽을 한번 봐볼까요? 자, 우리 다리 쪽을 봐주시면 가로 모양으로 줄무늬가 되어 있고요. 우리 몸통 쪽을 봐주시면 세로 모양으로 줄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줄무늬가 다른 이유는 우리 얼룩말 친구들의 줄무늬가 착시현상을 일으켜서 야생에서 벌레들의 공격으로부터 막아주는 역할. 포티예요? 포티 맞아? 아, 포티한테 한번 줘볼게요. <laughs> 자, 우리 기린은 눈으로만 봐주시고요. 자, 여기 앞에 있는 친구는요, 우리 에버랜드 사십 주년 기념에 태어나서 포티라는 이름을 가진 예쁜 여자친구예요. 올해로 여섯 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 포티 한번 바라봐 주시면요, 혓바닥이 아주 아주 깁니다. 자, 포티야, 메로. 엄청나게 길죠. 우리 약 사에서 오십 센티미터 혓바닥 길이 가지고 있고요. 육지에 사는 동물 친구들 중에 개미핥기 다음으로 혓바닥이 가장 긴 친구들이 우리 기린 친구들입니다. 네, 이부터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굉장하죠. 마지막. 어, 사진 찍겠어요? 네? 됐어요? 네, 하나, 둘, 셋, 빵! 홍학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 홍학 친구들은 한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 사랑하는 로맨티스트 친구들이고요. 이 친구들이 서로의 감정 표현을
쓰레떠시 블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파워 따라해. 쓰레떠시 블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파워. 재밌지? 자, 같이 따라해. 쓰레떠시 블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쓰레떠시 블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쓰레떠시 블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블라 블라.
스레토 시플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스레토 시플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스레토 시플라 스티카시 멜로 파워.
와, 도리스, 오늘 너무 아름답군요.
어머, 안드레아도 오늘 너무 멋진 거예요.
<laughs> 날씨도 정말 좋고 오늘 연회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어머머, 저기 윌리엄 백작 좀 봐요.
국왕 폐하께서 입장하신다. 모두 예를 갖추어라.
모두가 설렘을 안고 기다려온 봄. 우리 로열 팰리스에도 진정한 봄이 찾아왔음을 기쁜 마음으로 선포하고자 하오. 자, 봄의 축제를 시작하라!
아니, 아니야. 전혀 설레이지가 않는구나. 신나지도 않고. 이 로열 팰리스에 진정한 봄을 불러올 자 어디 없는 것이냐?
국왕 폐하, 로열 팰리스의 마스코트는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그래, 너희들이 이 로열 팰리스에 진정한 봄을 불러올 수 있단 말이냐?
네, 국왕 폐하!
너희들이 봄을 어떻게 불러올 수 있단 말이냐?
여기 모든 분들이 봄을 맞이하는 마음이 되어야 봄이란 게 오거든요. 자자, 바로 저희가 알려드리지요.
어디 그럼 너희들이 이 로열 팰리스에 봄을 불러오게 해보거라.
말이 아닌 마음, 봄은 바로 여기서 시작되죠. 반짝이는 눈빛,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죠. 지루한 표정 시들어간 기분, 마음이 아직 한겨울이라면 우리와 함께 노래해봐요. 짜릿하게 신나게 Let's play a game. 어떠신죠, 폐하? 이것이 진정으로 설렘 가득한 봄 아닐까요? 모두가 설레는 마음으로 맞이하는 계절이요.
<laughs> 맞다, 맞아. 바로 이거야. 자, 그럼 우리 모두 진정한 봄의 축제를 즐겨보자. Welcome to Royal Palace!
Let's play together. 화려한 봄의 시작해요. Let's dance together. 행복한 노래 노래 불러봐요. 닫힌 문 활짝 열고 모두 초대해요. 여기 모여 함께 즐겨요. 지금부터 시작된 happy happy day. Yeah. 왠지 좋은 일 인생에 똑같은 설레는 사랑이 올 것만 같은 새로운 축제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Let's play again. Celebrate 다시 돌아온 이 계절 Brand new day 두근거리는 이 맘 새로운 축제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Yeah, yeah. Celebrate 다시 돌아온 이 계절 Brand new day 두근거리는 이 맘 새로운 축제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Yeah, yeah. Not for you 달콤한 노래 부르며 내 행복한 춤을 출 거야. 아름다운 꿈 시작해봐요. 설렘이 가득하죠. Happy happy day day yeah.